구독은 의리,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자, 이번 시간에 우리 업무방법서 뒤편에 별표 시리즈 때려잡기, 별표 시리즈 때려잡기 별표 2 갈게요. 미보상비율 적용표예요. 이게 본강의 때 하기에는 시간을 많이 하기엔 좀 이게 많이 시간이 꽤 나와서 그 결론만 갖고 왔는데, 사실 여기도 아직까지는 출제가 안 됐습니다만 실무적으로도 매우 중요하고 수업 목적으로도 또 아직은 안 났지만 향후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실무적으로 왜 중요하냐면 참고삼아 말씀드릴게요. 미보상 비율을 실질적으로 <laughs> 조사표에 부여하게 되면 계약자께서 <laughs> 사인을 안 해주십니다. 안 해주지만 우리가 협상이잖아요. 계약자하고 결국 나중에 피해율을 협상 아닌 협상이 들어가요. 우리가 평가 나가서 사실대로 공부한 대로 딱 해서 피해율 뭐 20%, 30%, 40% 말씀드리면 오케이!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 사는 세상이다 보니 계약자 입장에서는 피해율은 높아야 되고 미보상 비율은 작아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실대로 판단했더니 피해율은 낮고 <laughs> 낮은 데다가 미보상 비율이 높아요. 그럼 계약자가 사인 안 해줍니다. 자, 미보상 비율 할 때 이렇게 업무 방법서잖아요. 적용표. 여러분이 현장에 가서 제초 상태를 조사하고 미보상 비율 구부 적용하고 병해충 상태를 조사해서 미보상 비율 적용하고 기타 요건들이 있거든. 뒤에 나오는 그 요건들을 적용해서 각각의 미보상 비율을 여러분이 계산해요. 그 다음에 싹 다 더한 게 여러분이 최종 정할 미보상 비율이에요. 그 합한 겁니다. 각각의 미보상 비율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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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해서 합한 게 최종 미보상 비율. 평수 미평할 때 그 미보상 비율이라는 미보상 비율. 그러면 계약자 입장에서는 미보상 비율이 낮아야 되고, 또 하나 각각 결과값도 중요하지만 각각에 대해서 네고가 들어올 거예요. 아니 평가사님 이거 좀 과한데 퉁쳐서 깎읍시다 그러고 여러분 머릿속에 이 낱개에 대해서 조사 근거를 다 써놨을 거라고요. 이 조사 근거예요. 이렇게 적용하게 된 근거를 조사서에 다 쓰게 돼 있어요. 아주 디테일하게, 심지어 사진까지 첨부해서. 그러면 이거를 정확하게 알아야 되고, 이걸 모르면 계약자 협상할 때 아, 평가사님 그 피해 너무 미보상비율 그거 뭐하래 다 하는데, 이렇게 되면 할 말이 없는데, 그래도 같은 말이라도 어르신 이번에 제초 상태가 불량으로 나왔고 불량의 근거가요 이렇게 근거가 있었어요. 그래서 불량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병해충 상태에서 제가 아무리 좋게 봐드리려고 해도 이렇게 됐었어요. 여기 해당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기타 상태도 있거든요. 세세하게 말씀을 드려야 돼요. 기타 여러 가지 저희 원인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여기 영동상 실수가 몇 가지 계시더라고요. 딱딱 집에서 이렇게 디테일하게 가잖아요. 움찔합니다, 상대방도. 그리고 한 다음에 여러분 머릿속에 뭐 있어요? 벌써 이렇게 말씀드리면 상대방이 움찔움찔움찔 물러서요. 그렇게 말씀드린 다음에 네고를 하는 것이지 다짜고짜 모르고 가만히 있으면 결국은 계약자한테 말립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미보상 비율을 여러분이 합산했더니 얘를 다 따로따로 다 합산입니다. 합산했더니 한 30%가 나왔어. 계약자가 뒤집어질 겁니다. <laughs> 피해율이 40, 50% 나오기 때문에 그 중에 피해율이 50%인데 미보상 비율이 30%야. 20%밖에 보상 안 해주겠다는 거잖아요. 난리 난리 그런 난리가 없을 겁니다. 그럴 때 디테일을 꼼꼼하게 다 설명을 드립니다. 차분하게. 제가 이렇게 일을 했고 이랬습니다. 딱 근거를 봅니다. 사람이 그 팩트를 보면 움찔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그때 그걸 위해서 우리는 제대로 알아야 되고, 또 하나 두 번째 힌트를 드리면 매년 2월쯤에 이제 구역 담당자를 협회에서 이제 선발을 합니다. 시험을 봐요. 시험감이 공지가 뜨거든요. 농업재해 손해평가 이론과 실문하고 거기에 출제 그거 나와요. 100점 만점에 단답형, 서술형, 논술형까지 나옵니다. 근데 그 시험에 출제 확률 100%죠. 참고로 여러분 손해평가사 수입 줄어든다고 하지만 구역 담당자는요, 수입이 급이 달라요. 수입의 레벨가 다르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보고 싶지만 전 시험에는 매우 강한 사람인데 여러분께 강의하고 <laughs> 교재 만들고 하기도 바빠요, 저는. 그래서 이제 합니다. 자, 말씀드릴게요. 미보상 비율 적용표 갈게요. 먼저 교재 여러분 업무 방법서 있는 거예요. 업무 방법서 지금 585쪽부터 쭉 있는데 먼저 크게 짝대기를 딱 나눠 놓으세요. 자, 적용표가 있죠? 여기 감자, 고추 제외하고 밑에 여기다 쫙 거놓으세요. 여기다 쫙쫙 거놓으십니다. 그러니까 감자, 고추 제외와 감자, 고추 두 가지로 나눈 이유는 뭐죠? 여기는 감자, 고추, 그리고 나머지 품목입니다. 감자하고 고추는 병충해를 보상을 하죠. 병충해를 보상하니까 여기 미보상 비율 사유에 제초 상태와 기타가 있고 저 위에 있던 병해충 상태는 없죠. 이렇게 다르죠. 그러면 여기를 다 보고 밑에는 여기하고 여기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 밑에는 볼 필요가 없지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금까지는, 자 보세요. 이제 하나하나 지워서 갈게요.
이렇게 결론만 봤지만 이 안에 디테일한 내용도 이제는 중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디테일하게 좀 갈게요. 천천히. 자, 하나하나 갑니다. 먼저 요 표를 보는 법을 말씀을 드릴게요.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이 이렇게 지금 제일 먼저 현장에 갔다고 이제 갑니다. 여러분이 현장에 가면 아까 미보상 비율을 적용하는 기준이 세 가지가 있어요. 고추하고 감자 아니라는 전제하에 고추와 감자는 병해충 상태는 아니죠. 자, 먼저 제초 상태에 대해서 미보상 비율을 적용하는 기준이 나오고요. 병해충 상태 기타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숫자는 요 안에 나온 숫자들은 미보상 비율이 아니에요. 미보상 비율을 적용하기 위해서 여기죠. 잡초가 이렇게 분포, 분포, 분포 이렇게 된 겁니다. 즉 여러분이 현장에 가셔서 제초 상태일 때 잡초의 분포 비율을 보는 겁니다. 분포 비율은 이렇게 보면 면적이죠. 면적 기준이 제일 쉽죠. 뭐 개체수를 세기도 전에 면적 측정기 있잖아요. 그거 좁잖아요. 그 부분 딱딱 면적 측정기로 싹 돌면 금방 나와요. 그 합산하면 됩니다. 그러면 수치 다 적게 돼 있고요. 다 보여드리게 돼 있죠. 이렇게. 그렇게 한 다음에 각각의 분포도에 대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거예요. 아직 미보상 비율을 안 때렸어요. 그래서 여기가 해미, 불매, 해미, 불매로 갑니다. 그래서 농지 면적의 20% 미만일 때는 해당 없음으로 적고, 그 다음에 20% 이상 40% 미만일 때는 미흡으로 적고, 40% 이상 60% 미만 분포일 때는 불량, 60% 이상 분포일 때는 매우 불량으로 적습니다. 적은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이 적었어요. 제초 상태 지금 하고 있었죠? 해당 없음으로 가면 미보상비율 적용은 0%로 적용한다입니다. 여러분이 분포, 면적 분포도를 조사했다는 미흡이었다. 10% 미만으로 쓰면 안 되죠. 10% 미만에서 여러분이 미보상비율을 부여하라는 뜻이에요. 여기다 적어야죠. 10% 미만이니까 우리가 <laughs> 10% 미만에서 9.5, 9.47 이렇게 안 하고요. 통상 5% 단위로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보통 통상 5% 부여합니다. 이렇게.
부여하죠. 그 다음에 제초 상태 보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 잡초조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불량으로 부여가 됐어요. 이 중에 하나만 나오는 거예요. 제초 상태에서 여러 개가 나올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제초 상태에서는 이 중에 하나, 여기서도 이 중에 하나, 여기서도 이 중에 하나만 나오는 겁니다. 자, 갈게요. 그 다음에 불량으로 했어요. 20% 미만 부여입니다. 그러면 부여하시는 건 통상 20% 미만이 내서 19.5%, 19, 18, 17 이렇게 부여하라고 통상 5% 단위. 그러면 여기서는 10% 부여할 수 있죠. 여기서부터니까 10%. 15%를 통상적으로 부여합니다. 바로 여기서 여러분의 협상의 여지가 남아있어요. 처음에 어떻게 한다? 여기에 해당이 됐어요. 그럼 어디를 부여할까요? <laughs> 처음에 여기를 때려. 맞잖아요. 그 다음에 협상할 때 어디로? 여기를 협상. 각각의 5%를 이딴 식으로 협상을 하면 합해서 15%가 협상이 가능하고, 우리는 어차피 이 구간 안에 있고 이 구간 안에서 여러분이 부여할 수가 있잖아요. 이것도 스킬입니다. 똑같죠. 그 다음에 매우 불량. <laughs> 제초 상태가 매우 불량한 게 아니라 계약자의 <laughs> 태도가 매우 불량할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자, 이 본강의가 아니니까 좀 디테일하게 가는 거예요. 자, 여기서 매우 불량은 20% 이상입니다. 20% 이상이니까 미보상 비율은 어디부터? 20, 25, 30, 35, 40, 45, 50. 그런데 미보상 비율 일단 30% 넘어가면 계약자는 뒤집어지기 때문에 아니고, 통상 20% 이상이면 일단 여러분들의 재량이 어디까지 있을까요? 여기가 자 20%, 25%, 30% 이렇게 해놓고 여기를 부여한 다음에 나중에 내고에서 어디? 요만큼으로 낮춰주면 또 여기서도 5%, 어떻게든 5%씩 여지를 남겨둘 수가 있잖아요. 요것도 디테일이고. 자, 됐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똑같죠? 이번에는 병해충 상태입니다. 감자고추 외죠. 보니까 똑같아요. 감자고추 외로 가볼게요. 자, 감자고추에서 병해충이죠. 별도로 보상하는 제외. 복숭아, 복숭아는 세균 구멍병. 그 다음에 벼는 모든 병충해를 보상하는 게 아니라 7종 병충해를 특약으로만 보장을 합니다. 세균성, 먹, 독개벼, 세균성 흰 줄무늬 7개. 먹노린재, 도열병, 캐슈니병, 벼멸구, 세균성 벼 알마른병, 흰 잎마름병, 줄무늬 잎마름병 7개. 그거 얘기하고 있고요. 걔는 제외하죠. 그 다음에 여기 똑같죠. 해, 미, 불매로 하죠. 이렇게 불매로 하는데 그 기준은 똑같죠. 아까랑 제초 상태랑 여기 분포도가 똑같아요. 여기 20% 미만 이렇게 246입니다. 여기 60% 이상 이렇게 됐지요. 자, 됐고, 요게 여러분 보기 좀 어려우시죠? 그럼 제가 여러분 서브노트 어딘가요? 이 과목 서브노트 뒤에 98쪽 맨 뒷부분이죠. 거기에 제가 따로 만들어 놨어요. 지금 어떻게 했죠? 우리 뭐 보고 있었어요? 제초 상태와 병해충 상태를 여러분이 현장에 가서 면적 분포도를 조사해 봤더니 이렇게 나왔으면 이렇게 부여하고, 이렇게 나왔으면 이렇게 부여하고, 이렇게 나왔으면 이렇게 불량으로 부여합니다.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해미 불매를 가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 잡초 상태가 미흡이어서 미흡으로 분류가 됐어요. 잡초 상태가 미흡이어서 각각의 피해급을 합산해서 이 표를 세 개를 다 적용하는 겁니다. 먼저 잡초 아까 미흡이었으면 여기죠. 10% 미만의 잡초는 여러분이 5%를 부여했고요. 그 다음에 병해충에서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조사했더니 병해충 분포도가 60% 미만이었었어요. 40% 이상이었죠. 불량으로 분류가 됐습니다. 그리고 불량으로 분류가 됐고, 그럼 여기입니다. 여기죠. 불량으로 분류가 돼서 여기에다 미보상 비율 적용합니다. 20% 미만이네요. 그래서 여러분이 병해충에서는 여기로 분류가 돼서 뭐 예를 들어 여러분이죠. 10, 15, 10, 15를 먹일 수 있죠. 통상 5%니까 뭐 예를 들어 15% 먹였습니다. 여기에 10% 여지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기타 여기로 봤더니 똑같이 기타 분포도 조금 다르죠. 아까는 무늬를 바꿔볼게요. 아까 2, 4, 6 이었습니다. 여기도 잡초 병해충 분포도는 2, 4, 6으로 나눠졌는데 기타는 없음 10, 20으로 나눠졌습니다. 됐죠? 요 상태에서 기타 상태에서 여러분이 분류하기를 이렇게 피해 정도를 구분해서 각각에서 뭐 여기서는 매우 불량 나왔다고 칠까요? 그러면 똑같죠? 매우 불량으로 분류가 되었고 이때 20% 이상인데 여러분이 좀 심해서 기타에서는 미보상 비율을 25% 부여했고 5% 정도 또 내고가 있습니다. 여기서 5%, 10%를 토탈 깎을 수가 있어요. 머릿속에 딱 담아도 이 상태로 딱 내고를 들어갑니다. 합하면 얼마? 20, 45%.
계약자께서 뒤로 뒤집어지죠. 왜? 피해율이 이렇게 나오기도 힘들어요. 피해율이 70% 나와도 미보상비율 45%면 25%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인을 절대 안 해줄 겁니다. 나 못해, 나 못해 하더라도 이의신청 바로 들어오겠죠. 여기도 트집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보상 비율에 대해서는 이렇게 유두리를 남겨둔 거예요. 유두리가 어디예요? 이렇게 적용하라고 준 거잖아요, 여러분께. 여기 0%고 10% 미만에서 부여해라. 요 미만에서 유두리가 있잖아요. 이번엔요, 여러분 이 교재인데 이번에 뭐냐면 대략적으로 뼈대를 잡았죠. 현장에 가서 잡초와 병해충의 분포도 기타 상태의 상황을 체크를 한 다음에 해미불매를 씁니다. 해미불매를 쓴 다음에 각각의 상황별로 미보상 비율 적용표대로 하시면 돼요. 자, 그런데 이렇게 해미불매, 각자에 대해서 해미불매, 미보상 비율 이 안에서 여러분이 부여하시면 되겠고 각각을 합산하는 방식이었는데, 자, 이제 저건 이제 우리 계산 문제 목적이었고 이제 시험 문제로 얘를 많이 나왔다 낼 부분이 있어요. 자, 그거 볼게요. 여기입니다. 자, 출제자는 교재를 그대로 들고 오는 걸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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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합니다. 여기에 있는 분포도는 제가 서브노트에 이렇게 요약을 해 드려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이 교재를 들고 왔을 때 가로놓기도 좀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라도 미보상표 무조건 내고 이거 업무방에서 그대로 들고 와서 뚝뚝뚝 뛰어와서 그냥 가로놓기. 여기 가로놓기 예술 아닌가요? 가로놓기 갑니다. 자, 여기도 중요합니다. 여기. 이건 적용 여러분들 아무 방법선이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미보상 비율은 보상하는 재원인이 조수항의 감소는 쭉쭉 하고, 자, 제초 상태, 병해충 상태, 기타 항목에 따라 개별 적용한 다음에 따로따로 해미 불매에 따른 미보상 비율을 해미 불매에 따른 미보상 비율을 적용하고 각각의 미보상 비율을 합산. 그럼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하려면 여기다 하나 더 써주시면 쉬울 거예요. 여기다 하나 더 써주실래요? 이러면 훨씬 더 쉬울 거예요. 해당 미보상 비율을 합산하여. 그럼 훨씬 쉬우실 겁니다. 그렇죠? 이건 알아듣기 쉽게 문맥 때문에 좋습니다. 계속 갈게요. 자, 가로놓기니까 색깔을 좀 바꿔서. 출제자가 너무 좋아할 거거든요. 우리는 알고 있죠? 가로놓기. 먼저 제초 상태에서요. 모든 잡초가 해당이 아닙니다. 여러분, 잡초는 어떤 그 양분 경쟁도 있지만 과수원에서 특별한 목적상 일부러 토양 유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목적으로 키우는 잡초도 있고 또 지력 강화 목적의 잡초도 있어요. 그래서 모든 잡초가 아니라는 거. 함부로 어르신 이거 잡초 때문에 큰일 납니다.
아, 이 사람은 이것도 몰라? 이거는 이번에 땅 개선하려고 잡초 키우는 거야. 이러면 꼼짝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뭐라고 돼 있죠? 피해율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잡초만이라고 엄연히 저렇게 써 있습니다. 모든 잡초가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해미 불매 알고 있죠? 해미 불매인데 여기죠? 자, 면적이고 요거 20% 미만 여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아마 가로놓기로 내면 이렇게 안 내고 더 정확하게 내면 진짜 저희 시험의 특징이 어떻게 나온다고요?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니면 여기까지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숫자 매우 좋아합니다. 출제자분들. 자, 또 갈게요. 병해충은 말만 다르지 논리가 똑같아요. 해미 불매로 똑같이 가죠. 여기 20% 미만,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요걸 제가 서브노트로 반영한 게 바로 이 표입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에 미보상, 요건 아니고 이렇게 요 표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한 걸 갖다가 각각에 대해서 합산한 게 최종 미보상 비율 적용표가 마지막 표예요. 됐나요? 자, 계속 갈게요. 지금 말 그대로 별표 시리즈 때려잡기 정도 확실히 때려잡기죠? 완전히 때려잡고 있습니다. 자, 가실게요. 그러면 제초 상태와 병해충 상태는 비율이 똑같았는데 기타는 좀 달라요. 기타에서는 출제 포인트가 또 두 가지입니다. 기타는요, 여기서 물어, <laughs> 여기서 가로놓기 또는 단답형으로 쓴다면 이렇게. 미보상 비율 적용해서 기타 항목에 해당하는 미보상 사유를 5가지 쓰시오. 그게 한 가지, 아니면 주고 출제자 마음대로 아무데나 가로치기. 딱 그겁니다. 그래서 읽고 5개 다 찾아 그러면 다 맞추긴 힘들어도 몇 가지는 써야죠. 백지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여기 영농 기술 부족, 우리 그 당구 치면서 기술 부족 그런 거 뭐, 고스톱 치면서 고스톱 당구 치면서 <laughs> 잘 안 맞거나 <laughs> 그러면 이거 기술 부족 많이 그 기술 부족 여러분 암기하시라고. 기술 부족 좋죠. <laughs> 고스톱 칠 때, 당구 칠 때 기술 부족. 그 다음에 영농상 실수, 그 다음에 단순 생리장애 등이라고 그랬습니다. 저 세 가지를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첫 줄에 있잖아요. 여기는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 쭉 갈게요. 자, 그 이외의 사회에 대해서 쭉 대괄호 쳐놓고 이 안에 있죠. 대괄호 안에 있는 것들, 여기 좀 아는데 색깔 한번 바꿔볼게요. 자, 대괄호 안에 있는 것들을 한번 해보면 다 기억 안 나셔도 됩니다. 자, 해거리 여기 생리장애, 그 다음에 시비관리, 토양관리 이 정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전정 중에 강전정, 조방재배, 재식밀도, 인수기준이야, 농지 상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가입 이전 사고, 계약자 중과실, 자연감모, 뭐 보상하는 제2회 이런 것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위에 더 중요한 건 얘죠. 얘 세 개가 훨씬 더 중요하고, 자, 이러이러한 기타 미보상 사유의 적용 기준은 얘더라. 아까 걔하고 다르죠? 적용 기준을 봤더니, 자, 똑같이 해미불매고요. 해미불매의 근거는 피해가 없을 때는 해당 없음, 10% 미만, 20% 미만, 이렇게 기준이 다르죠. 그래서 얘가 우리 서브노트에 얘죠. 이렇게 없음 10%, 20% 이상 해미불매로 부여한다. 해미불매로 왔으면 각각 있던 미보상비로 여러분 이 조건 하에서 적용하면 된다. 각자의 사유에 대해서 합산하자. 이게 답니다. 자, 됐죠? 그리고 나서 다시 교재로 오셔서, 자, 여기는 밑에는 볼 거 있나요? 다 똑같고 병해충 상태만 빠진 거죠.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그럼 밑에 무시하고 위에 다 됐죠. 밑에 볼 거 없어요. 앞이랑 한 글자도 안 들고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보상 비율 때려잡기가 됐는데 이 정도 확실히 때려잡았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 우리 별표 3 그 피해 인정 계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